안녕하세요, 기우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컨텐츠는 바로 람부탄맛 쿠키 훈소 한번 가봅니다. 한번 가볼까요? 일단 스타트 보시면 여기 있죠. 쿠키 도전. 이번 훈소 람부탄 쿠키 훈소 가볼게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신규 보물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물 좀 세트 좀 하고 달려볼게요, 여러분. 여기 있죠? 보물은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람부탄맛 쿠키 훈소 보기 전에 기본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과연 이번 훈소 난이도 어떨지 달려볼게요, 여러분. 일단 니네 해주고 터치해주고 좋아. 일단 달려볼게요, 여러분. 아, 여기서 또 실수했네. 이번 훈소 난이도는 한 보통 같은데, 여러분. 그냥 써주고 그냥 써주고 그냥 천천히 해볼게요. 직접 보여주고 포트 가지고 좋아. 이거 포스트 차이는 조금 긴 거네요, 여러분. 그래도 진짜 보여주고 좋아.
점수는 1억 5천만원 다 되겠죠, 여러분. 잘 됐고. 아, 또 실수했네. 좀 떨어지면서 이제 써주네요, 여러분. 이제 써주고, 좋아. 그래서 천천히. 아, 2단 점프했는데 왜 안 들어갔지? 앞에 체력 먹어주고 나이스 좋아. 체력 먹어주고. 여기 조금 어렵네. 좋아. 써주고. 좋아요. 아, 저거 못 먹었네. 2단 점프. 아무튼 2억 6천만 원 나왔네요. 바로 제 받아주고, 그럼 다 받아볼게요. 그럼 다 받아주고요. 그리고 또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흘려서 한번 가볼게요. 있죠? 그럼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람부탄맛 쿠키 호수 가봤네요. 결과는 2억 6천만원 나왔네요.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흘려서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그럼 재밌는 여러분, 영상 댓글 쏘시고 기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현사 때 만납시다. 안녕.